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가만히 앉아 있어도 힘이 넘치며 상쾌한 날이에요. 아침부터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을 거예요. 어려운 상황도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친구와의 금전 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을 날입니다. 감정적인 부분이 복잡해질 수 있어요. 만약 꼭 거래를 해야 한다면 적절한 금액으로 처리하고 마음의 여유를 가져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이 당신의 진심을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것이 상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예요. 지금은 대답을 받지 못할 수도 있지만 얼마 후에는 당신의 애정에 대한 답장을 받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힘든 일이 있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속마음을 털어놓는 게 좋아요. 혼자 감당하기 힘든 스트레스는 무거울 수 있어요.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위로를 받고 조언을 구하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욕심보다는 신뢰하는 사람의 조언을 듣고 재산을 지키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독단적인 결정보다는 협력적인 자세로 행동하세요. 자신의 능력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을 때도 겸허하게 받아들이세요. 애정운은 서로의 사랑과 노력이 서로에게 돌아가는 하루입니다. 열린 마음과 노력으로 상대방과의 사랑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행운이 당신과 함께할 것으로 보이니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어제 있었던 나쁜 일들은 모두 잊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일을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너무 많은 것을 기대했거나 많은 투자를 했다면 기대에 못 미치는 수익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손해를 보지 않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는지, 때로는 화를 내거나 예의를 잊지는 않았는지 생각해보세요. 사랑은 서로의 노력과 양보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묵묵히 바라는 것만으로는 만족스러운 사랑을 누릴 수 없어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에너지가 도는 때입니다. 조심스럽게 실수를 피하고 건강에 유의하면서 노력하는 당신을 행운이 돕겠네요. 긴장하지만 너무 긴장하지 않으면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두려워서 멈췄던 일을 다시 생각해보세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기회를 잡아도 좋지만 과감하게 투자할 때도 무리하지 마세요.
애정운은 애정운이 좋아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만남의 기회가 있으면 소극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소심한 태도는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신을 조금은 드러내는 것도 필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갈등을 피하기 위해 현명한 조치가 필요해요. 감정을 숨기고 상대방과 조화롭게 지내는 게 중요하겠네요. 마음이 상할지라도 감정을 너무 드러내지 않는 게 좋아요. 서로를 이해하고 예의를 지키는 게 중요하죠. 금전운은 조심스러운 판단으로 오늘의 길을 걸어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급한 결정은 피하고 차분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신중히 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의 말과 함께 노력하면 사랑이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상대방의 도움으로 관계가 더 깊어지거나 단순한 짝사랑이 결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나쁘거나 손해를 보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이동성이 좋으니 활발히 움직이세요. 많은 곳을 방문하고 경험하면 그만큼 운이 따를 거예요. 금전운은 재물운이 높은 날입니다. 로또를 구입하거나 투자하는 데에 이상적인 타이밍입니다. 자신의 운을 믿고 행동하면 예상치 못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갈등이 생겼을 때는 길게 끌지 말고 즉시 해결하면 위기가 기회로 바뀌어 사랑을 더욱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기쁨이 넘치는 날이니 이런 날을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할 것 같네요. 좋은 꿈을 꾸고 편안한 수면을 취했다면 오늘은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주변에서 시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당하게 대응하세요. 금전운은 금전운이 안정적으로 흐르는 날로 보이네요. 작은 거래나 매매를 통해 조금씩 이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의 흐름을 잘 파악하면 큰 이익의 문이 열릴 수 있겠어요. 애정운은 서로가 평소에 경험하지 않았던 새로운 활동에 도전해보세요. 이전에는 영화관을 자주 갔다면 이번에는 오페라를 감상하거나 오페라를 즐겼다면 야구장을 방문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운 일이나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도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며 웃을 수 있는 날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마무리가 필요한 날입니다. 투자나 다른 일에서 불안정했다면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일 처리의 효율성이 중요하니 신중하게 판단하며 도전해보세요. 애정운은 작은 사랑의 불씨가 당신에게 다가올 것 같아요. 사랑은 갑작스럽게 찾아와요. 연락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먼저 연락해보세요. 당신의 연락은 상대방에게 당신의 존재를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괜찮은 날입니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번갈아 오지만 전체적으로 손해는 없을 것입니다. 나쁜 소식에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후에 좋은 소식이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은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투자를 더 할지 말지가 고민의 중심이에요. 주변의 좋은 사람들의 도움과 조언을 받아들이세요. 그 기회를 통해 더 큰 발전을 이루도록 노력하세요. 애정운은 서로가 서로에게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고 따뜻한 사랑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상대방이 얼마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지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특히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동이 활발해지는 좋은 시기이니 다양한 장소를 방문하며 새로운 경험과 만남을 즐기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금전운은 오늘은 특별한 투자나 큰 수입은 없을 것 같아요. 지출이 늘어나면 적자가 될 수도 있어요. 소비를 조금 줄이면 더 편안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지갑에 돈이 많다고 해서 무분별한 구매는 피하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당신의 생각과 마음을 잘 이해하는 것은 서로에게 깊게 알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에도 민감해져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들뜬 기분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목표에 집중하며 일을 잘 진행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금전운은 현재 금전적으로 불안정한 부분이 없다면 그 부분에 만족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무리하지 않고 차분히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로또 구입은 오늘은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이 당신에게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는 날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얼른 전화를 걸어보세요. 상대방은 분명 놀랄 것입니다. 사랑은 작은 일상 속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바쁜 일의 보상을 받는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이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될 거예요. 발전적인 움직임이 당신을 빛나게 만들 거예요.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오늘 드러나며 주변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계획대로 행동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나아가면 행운이 당신에게 미소를 짓고 있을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는 평소 좋아하는 숫자나 갑자기 떠오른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세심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노력과 섬세함은 상대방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